태국과 미얀마 국경 지역에 위치한 카렌. 카렌족은 우리와 같은 우랄 알타이어족으로 몽골이안이라고 한다. 과거 미얀마가 영국의 식민지 생활을 할 때 카렌족은 지도층에 있으면서 기독교를 믿으며 생활했으나 영국이 본국으로 돌아가는 바람에 미움을 받아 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는 중에 난민 생활에까지 이르게 됐다. 전체 인구는 700만 명 정도고 태국과 미얀마 국경지대에 설립된 7개의 난민촌에 100만 명의 카렌족 난민이 분포되어 있다. 이들은 수용소 생활처럼 정글 산악지대의 원두막 모양으로 대나무와 나뭇잎을 엮어 지붕을 만들고 문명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다. 60여 년 전 정든 땅 조국 미얀마로부터 쫓겨나면서 시작된 난민 생활은 지금도 진행되고 있으며 계속해서 미얀마에서 신앙생활을 위해 혹은 제대로 교육받기 위해 어린이 내지는 청소년들, 어른들이 넘어오고 있고 자유를 찾아 비싼 대가를 지불하듯 기약 없는 난민 생활을 지속하고 있다. 이젠 우리 차례다. 힘찬 엔진 소리와 함께 오르기 시작했다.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순간이다.
오케이, 성공.
앞에 언덕이 보이는 순간 감사와 함께 박원규 선교사의 카렌을 향한 사명이 느껴져 눈물이 날 지경이었다. 인천공항을 출발해서 카렌 멜라모 지역까지 14시간 정도 걸쳐서 도착할 수 있었다. 여기가 장장 14시간을 걸려오게 된 카렌 멜라모 캠프다. 카렌의 아침은 활기차다. 여기저기 많은 사람이 바쁘게 어디론가 움직이고 있다. 어제 내린 비로 인해 땅은 진흙탕이 돼버렸다. 카렌은 하루에도 몇 번씩 비가 오기 때문에 양말이 필요 없는 지역이다. 카렌 멜라모 캠프는 밀림과 같은 계곡을 중심으로 집들이 형성돼 있다. 계곡물은 하루에도 몇 차례 소나기로 인해 맑을 날이 없다. 이름을 알 수 없는 꽃은 수용소라는 분위기를 어색하게 만들고 평온함을 느끼게 해준다.
아침 일찍부터 학생들은 학교로 향한다. 이곳은 전기를 사용할 수가 없는 곳이어서 하루 일과를 오후 3시면 마친다. 다만 자가발전 시설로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제한된 곳에서만 전기를 사용할 수 있다. 여기는 카렌 멜라모 단기 사역팀이 묵은 숙소다. 산업인이며 중직자인 서병섭 집사는 아침 일찍 일어나 무언가를 열심히 보고 있다.
왜 그렇게 일찍 일어나셨어요?
여기는 안 일어날래도 옆에 닭이 울고 닭이 너무나 시끄럽게 새벽을 알려서 일어났어요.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기분으로 오늘 목사님 모시고 박 장로님 인도하는 대로 가면서 성령 인도를 받고자 합니다.
카렌 멜라모 캠프에 처음 참여한 황상배 목사는 하루 일정과 신학교 학생들에게 전할 메시지를 놓고 묵상 중이다.
오늘 이 멜라모 신학교에서 오전 강의가 있고 점심 식사 이후에는 이 또 주변에 학교 Remnant 사역, 그리고 또 고아원에 가서 또 우리 아이들에게 복음 전하고, 그다음에 또 이 안에서도 이 몸이 불편한 이 그런 장애인들이 있는데 그분들끼리 또 이렇게 생활하는 데가 있다 그래요. 거기 가서 또 복음 전하는 그런 시간을 오늘 하루 가지게 될 것입니다.
통역을 담당할 김소영 자매는 갑자기 카렌 전통 의상을 입고 나와 캠프팀을 놀라게 했다.
이게 카렌의 유명한 전통복장입니다. 이게 아주 미스 김소영이라고 카렌에서 가장 유명한 전통복장인데, 예, 다른 때는 안 부끄러워하는데 아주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아주 부끄러운 척하는 거죠.
아니요.
그러니까.
어떠세요? 여기 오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굉장히 편해요. <laughs> 집 같고. 근데 여기 오면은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복음만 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박원규 선교사를 비롯한 캠프팀 전원이 나설 준비가 끝났다. 오늘 일정을 가이드할 클리터 교감이다. 그런데 갑자기 팔짱을 끼는 것이다.
목사님 보고 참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이것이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얼굴 생김새로 보아 나이도 어려
이렇게
예, 예.
보이는데 건방져 보였다.
우린 금방지다 그러잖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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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문화.
여기는 이제 존경한다는 뜻입니다. 아, 내가 당신을 존경합니다.
아, 제일, 예.
이거 건방지게 말이야, 아들이.
우리나라, 이게 문화 차이예요, 문화 차이.
어? <laughs> 그래.
그래, 문화 차이.
아,
저분이 이렇게 하고 팔짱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이거는
그래.
이게 존경하는
존경하고 있다는.
존경한다는 뜻입니다.
카렌 단기 사역팀의 하루 일정이 시작됐다. 한국의 7, 80년대에나 볼 수 있었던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 기분은 고향을 느끼게 할 만큼 새로웠다.
예, 너무 좋아요.
캠프팀의 환한 얼굴에 오늘 하루의 사역이 너무나 기대가 된다. 이곳은 멜라모 교회다.
신학원 학생들을 위한 강의를 교회 건물 안에서 진행하게 됐다. 원래는 산 정상에 있는 멜라모 신학교에서 수업을 해야 하지만 오고 가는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교회에서 진행하기로 했다. 수업 시간을 알리는 종이 울렸다. 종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자동차 휠을 이용해 종을 만들어 사용하고 있었다. 기억에 오래 남을 종소리가 정겨웠다. 먼저 교장 선생님이 나와서 캠프팀 소개를 했다. 한 사람 한 사람 소개가 되는 순간 캠프팀과 학생들 사이에 서로 오가는 마음속에 설레는 감정을 느낄 수 있었다. 특히 카렌 현장에서 처음으로 메시지를 전할 황상배 목사는 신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무엇일까 학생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생각하고 있다. 처음 카렌에 오게 된 서병섭 집사와 이정숙 전도사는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황상배 목사는 신학생들을 위해 기본 메시지를 확립하고자 구원의 길 메시지를 선포하기 시작했다.
하나님이 인간을 떠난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인간이 떠났어요. 뿌리를 좀 내리는 그런 시간.
칠판의 상태는 나무를 깎아서 위에다가 흑판을 덮은 것이어서 글씨를 써도 잘 써지지도 않고 게다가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아주 어두컴컴했다. 한국어에서 영어로, 영어에서 카렌어로의 삼중 통역으로 인해 메시지의 흡입력이 높아 보이지는 않았다. 그러나 이런 환경 속에서도 말씀을 받는 학생들의 모습에서는 전혀 불편함을 느낄 수가 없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나이가 많아 보이시는 분들이 메시지를 받는 표정에서 복음에 대한 갈급함을 느낄 수가 있었고 카렌어로 말씀을 노트에 빼곡하게 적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캠프팀은 신학교 강의를 마치고 카렌 초등학교를 방문하기로 했다. 이곳 카렌에서는 외지에서 온 사람들에 대한 존경을 표현하는 노래를 불러주곤 한다. 알 수 없는 노래지만 학생들의 표정에서 느껴지는 감정이 손과 발을 움직이게 했고 그 어디서도 느낄 수 없었던 복음에 대한 감사와 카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에 가득 채울 수 있었다.
다민족 선교국장 황상배 목사는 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선물을 가지고 왔다고 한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영원히 써도 없어지지 아니하는 영원한 선물을 여러분에게 오늘 드리려고 왔어요.
So I came here to give you the gift that will last.
선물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학생들의 표정에는 진지함으로 가득하다. 그렇다. 이 어린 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생명의 선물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는 어린 학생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기에 충분했다.
여기 학교는 이제 이름은 로퍼 Primary School이고요. 그리고 학생 수는 약 500명 되고요. 그리고 이 학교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와서 이 모든 학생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지속적으로 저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년 들어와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박원규 선교사는 카렌 교회의 지도자들과 싱가포르에서 온 알렌 첸 박사와의 미팅에 참여하게 됐다. 싱가포르의 알렌 첸 박사는 저널리스트 출신 선교사로서 싱가포르의 교회를 담임하다가 현재는 선교사로 박원규 선교사와 함께 10년째 멜라모 신학교에 들어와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
Even better, we will be sponsoring the dean from OTS to come here and stay with you for some time.
이번에는 특별히 학교 건물과 도서관, 컴퓨터, 발전기와 태양력 전기를 쓸 수 있는 판넬 등 시설들을 늘리는 것에 대한 모임을 가졌다.
The other side, from inside, can come in. If they can come in, we will
감사하게도 물질적인 필요는 싱가포르 알렌첸 선교사가 감당하기로 하고 박원규 선교사는 다락방 메시지를 전하는 것에 집중하기로 했다. 카렌은 모든 집들이 나뭇잎으로 엮어 지붕을 만들었고 부엌과 주방은 너무나도 지저분했다. 하루 두 끼 배급으로 식사가 부족해 때론 코코아나무로 배를 채우기도 한다. 어린아이들은 부모 품에서 아무 걱정이 없듯 평안해 보인다. 카렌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업이 없기 때문에 집에서 시간을 보낸다. 여성들은 직접 옷을 만들어 시장에 팔거나 집에서 입기도 한다. 특별한 행사나 손님이 왔을 경우에는 돼지를 잡아 대접하기도 한다. 한편 황상배 목사와 신나무 목사, 이정숙 전도사는 인근 지역으로 전도 캠프를 위해 발걸음을 옮겼다. 발걸음 중에 한 여인이 남자들도 하기 힘든 장작을 만들고 있었다. 이것을 지켜보던 황상배 목사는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에 장작을 만드는 일을 돕기로 했다.
어느덧 꽤 많은 장작이 준비가 돼 밥을 짓고 음식을 만드는 데 사용될 것이다.
You do you know Jesus Christ?
캠프팀은 여인에게 복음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했다.
Jesus Christ?
서투른 영어지만 하나님께서 준비한 구원받을 사람이라면 성령으로 역사하실 것이다.
You believe Jesus Christ? You cannot meet God.
복음을 듣는 여인의 표정이 예사롭지가 않다.
So only way is Jesus Christ.
성령의 역사를 느끼는 순간이다.
Only way Jesus Christ. So I accept Jesus Christ in my mind.
하나님께서 여인의 마음 문을 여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는 기도를 했다.
I accept Jesus Christ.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다.
I accept Jesus Christ.
캠프팀은 오후에 산 정상에 위치한 멜라모 신학교를 방문하기로 했다.
세계에서 제일 아름다운 신학교로 갑니다, 지금.
몇 번째 오르시는 겁니까?
저는 이제 수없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너무 이거 힘들고 <laughs> 너무 높아서 아마 하나님께서 제일 축복하시기 위해서 제일 높은 곳에 둔 것 같아요.
얼마 오르지도 않았는데 비탈이 너무 심해서 캠프팀의 두 다리를 흔들어 놓기 시작했다.
그래.
또 연세 드신 분이 또 육체적으로 이렇게 힘든 그런 사역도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하는 거 보니까 또 하나님이 또 주신 은혜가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떠세요?
아유, 힘든데요. 중요한 그 메라모 신학교에 오니까 속에서는 힘이 나는데 겉에서는 좀 힘이 듭니다. <laughs>
빨리 올라가세요. 자,
네. 근데 바로 앞에 이제 다 올라와서 신학교 지붕이 보이니까 아주 가볍습니다.
어떠셨어요? 올라온 동안에.
올라오는데 기도하면서 올라왔습니다.
이정숙 전도사는 정상을 오르기에 체력이 부족해 보였다. 정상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그의 심정은 어떨지 궁금했다.
언약 잡고 이렇게 세계복음화에 걸음걸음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것을 현장에 와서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빨리 가세요. 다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상에 다 올라왔을 때의 그 쾌감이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다. 정말 선교사님의 말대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학교였다.
2002년도에 이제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여기 이제 로버트 사무총장하고 몇 교인들이 모여서 2002년도에 교회를 세우는 거, 신학교를 세워야 되겠다. 왜냐하면은 이 산 중에서 다른 데로 빠져나가는 건 너무 거리가 멀고, 그리고 또 경비도 많이 들고 돈이 없는데, 그래서 여기 세우기로 합의를 모으고, 또 제가 이제 재정적으로 조금 지원해 주기로 이제 결정을 해서 이들의 그 총회를 열어가지고 가결돼 가지고 2002년도부터 이 학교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특별히 이곳 신학교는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지속적으로 후원을 하고 있다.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카렌 난민족의 멜라모 지역, 멜라모 신학교 건물이고요. 요거는 그것을 기념하는 기념비. 그래서 우리 교회 이름이 여기 메모가 돼 있고, 또 박장로님 성함이 여기 메모가 돼 있어요.
저건 이제 기초를 넣으신 분들의 명함입니다.
네.
기초, 이 신학교를 만드는 기초를 만드는 분.
그동안 이제 수고했던.
네. 대나무 위에 두 개 위에 세워가지고 그것이 이제 책상이 되고요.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흑판은 저기 있는 대로 베네야를 만들어가지고 좀 우글쭈글쭈글 한데 저거를 그냥 백목으로 쓰기 때문에 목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상당히 이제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저 흑판을 어떻게 이제 개정 바꿔주는 일이 참 돼야 되겠다.
다민족 선교국장 황상배 목사는 신학생들과의 만남의 시간을 가졌고 신학교에 필요한 칠판과 보면대를 지원해 주기로 했다. 멜라모 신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은 멜라모 학교 교사로 또는 캐나다 등으로 유학을 가는 인재들이 배출되고 있다.
အဝဲတေအတသလိုမယောပါတော့တိုင်ဟိစနေကလေဝဘာခလေတသခုကစောအတဖိတာမတော့မေစကောတတခလပရေဘလောကေဘတာတော့ကဆရဘူဘူတတီပကွာကေခပလလလီတမှုရှိပိုဒီပါဖလာနေပွာလေခပလလပါကညောလောဖာတော့ယောပါစတနာကေတော့ခပလလအဝဲတေဟက်ထဆုနေကလေကေပွာဒီတော့ပလောဖာတဲ့ရွာလီအခုတည်းဒီတော့ပကတိကေကဆရှုခရီလာမေကလဲလာအမေတော်တဘထဲကလေထဲထဲမီလေပကတူလိုလာခရနမအခုတနတူမီလေပတူလိုကေခရနေတော့ပကဒိုနေပါကေတာဆုခစခတော့တာတူပါခေါ်ပါလာဦးလပစကိဘူးတေတဖာတော့ပကဒိုနေကေတာဆုမီသမခေါပလိုခရ
လေဒိုနေတတခုစောဝိနာတခုရမဒခဆုမညာမဒီစောဝဲဟိဝပဒိုနီဘာစေဖာမတခုတော့ခဆုမညာနေပကနီဘာအဲ့ဒီအလောအနီဒီလောနော်ဒီကိမီမီနေနော်တခုရမနော်ပစညာလပဝဲစေဖာနော်ပိုဆောစီဖဲလေပိုတာလဖဲမတင်ညာလမခရတာခုစောစီဖာနေစရရမနော်တော့ပတိလာဝဲစီဖာနေဟဲတခုတော့ဒိုနေမနေတခုရမ
갑자기 소나기가 오기 시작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캠프팀과 신학생들을 축복하신다는 마음이 들어서 기뻤다. 이곳에서도 신학생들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사실 나중에 한 내용이지만 가는 곳마다 부르는 노래는 카렌 우리의 고국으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애절한 내용을 담고 있었다. 이 사실을 안 우리는 가슴이 뭉클해졌다. 저녁 식사 이후에 신학생들과 교수 팀 사역으로 많은 사람들이 게스트하우스에 모였다. 캠프 안에 지역교회의 목회자들도 자원해서 자리를 함께했다. 미국 팀이 내일 떠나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 찬양을 하기 위한 사람들이 모였고 캠프팀을 환영하는 자리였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이 물으셨네.
이곳에 모인 모두는 찬양 영적 분위기에 젖어 피곤함도 잊어버리고 전기가 소등되는 10시 가까이까지 함께하며 은혜의 시간을 가졌다.
그때 나는 주께 대답했네. 내가 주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리.